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금 마가복음을 읽었는데요. 마태복음과 그리고 누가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전체 본문을 다 읽진 않았지만 복음서에 기록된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이야기들 가운데 가장 긴 이야기입니다. 오 장부터만 사실 시작되지 않고 이미 오늘 말씀의 시작은 사 장 후반부에서부터 이미 시작되고 있는 말씀이고 이십 절까지 또 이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즉 이 복음서를, 이 이야기를 기록한 저자들이 이 말씀을 읽는, 오늘 이 본문을 읽는 독자들에게 이 긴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꼭 들려주고 싶은 그런 중요한 메시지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서를 읽다 보면 귀신이 들리거나 각종 질병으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고쳐주시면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네 죄사함을 받았다. 죄사함의 은총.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 이 땅에서, 그리고 너 안에서, 너 안에서 지금 네가 죄 씻음을 받고 네가 귀신 들림으로부터 나음을 입고 또 질병으로부터 고통을 겪는 것으로부터 벗어나면서 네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 이것을 알려주십니다. 특히 귀신, 귀신 이야기는 예나 지금이나 비현실적으로 들려줄 수 있습니다. 에이, 요즘 세상에 무슨 귀신이야. 보이지 않는 세계의 일이기 때문에 사실 설명하기도 까, 까다롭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눈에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권세가 있고 그것을 알고 또 그 하나님의 권세에 도전하는 이 사탄과 악한 자들의 권세가 있다는 것도 우리는 압니다. 또 그런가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믿는 자의 권세도 있다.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세, 그러니까 세상 권력, 세상 권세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가 있다. 악한 영, 사탄의 권세가 있다. 또 그런가 하면 믿는 우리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있다. 이 세 가지 권세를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이 힘의 균형이 하나님께로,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로 이 힘이 몰리게 해야 되지, 사탄의 그 권세에, 마귀의 권세에 빼앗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귀신 이야기는 비현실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현실적인 문제. 사탄과 공중권세 잡은 무리가 언제든 틈만 보이면 우리의 영혼을 공격하고 어둠의 권세 아래 가두려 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이 귀신 들린 사람의 이야기는 이미 영적인 세계 안에 들어와 살고 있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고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귀신이 들린 것과 정신병은 구분이 됩니다. 정신병은 질병으로 이렇게 분류되지만 귀신 들린 것은 그 사람을 통제하는 어떤 악한 영의 존재가 있습니다. 즉 귀신이 들리는 것은 그냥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안에 이 악의 힘, 악의 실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린 모르죠. 경험을 안 해봐서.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니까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잘 보셔야 됩니다. 사람이 더럽다 이렇게 묘사하지 않고 귀신이 더러운 존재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귀신이 뭔가? 한마디로 더러운 존재입니다. 육체적으로도 더럽고 도덕적으로도 깨끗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영적으로 무가치하고 위험한 존재입니다. 사람을 불에도 넘어지게 하고 물에도 넘어지게 하는 존재입니다. 물질에 넘어지게 하고 음란에 넘어지게 하고 폭력과 거짓과 불의와 자기교만과 열등감에 넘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름답게 지음받은 사람을 지저분하고 추한 인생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어디에 살고 있었나요? 이 절과 삼 절에 무덤 사이에 살고 있었다 말씀합니다. 무덤과 무덤 사이에서 무너진 채로 그렇게 살고 있던 그가 무덤에서 나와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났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처럼 추하고 악하고 더럽고 무가치한 이 무덤과 무덤 사이에 살던 인생이 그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나는 삶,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삶의 시작입니다. 일 절에 거라사인의 지방 이렇게 기록하고 있듯이 이 귀신 들린 자가 살던 곳은 이방인의 지역이었습니다. 이방인의 지역 중에서도 죽은 자들이 있는 무덤가였습니다. 게다가 먹지도 말고 키우지도 말라던 율법이 금지한 돼지를 치는 곳이었습니다. 이런 것을 가리켜서 설상가상, 첩첩산중, 그야말로 불결함으로 겹겹이 쌓인, 그래서 누군가는 언어 유희로 표현하기를 트리플 악셀인 지역입니다. 트리플 악셀. 추하고 악하고 부정한 것에 의해서 겹겹이 포위당한 곳입니다. 들어가는 자는 있어도 빠져나올 수는 없는 곳입니다. 세상이 그렇습니다. 넓은 문으로 들어가기는 쉬워도 다시 구원으로 나오는 길은 좁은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겹겹이 쌓인 포위망을 뚫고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 예수님께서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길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그러면 어떻게 힘쓰라는 말인가? 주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한 것은요, 너희의 힘이 아닌 네가 힘써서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 은혜의 힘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너의 힘으로 가능했을지 모르지만, 아니 세상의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건 역시 너의 힘으로 가능했을지는 모르지만 돌이켜 나오고자 한다면, 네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문으로 들어가고자 한다면 반드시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는 바로 이 좁은 문 앞에서의 고백을 해야 나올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의 공로나 너의 행위나 너의 의로 나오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오기를 힘쓰라는 말씀입니다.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오기를 힘쓰라. 저마다 갇혀있는 이 거라사인의 지방 무덤 사이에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는 무덤 사이에서 나온 자들입니다. 오늘 또 세상이라는 무덤 사이에서 참 잘 나오신 것이죠. 오시다가 무덤들 많이 보셨죠? 나를 유혹하는 무덤들, 세상의 무덤들, 그 무덤 사이를 비집고 비집고 빠져나와서 오늘 예배당에 나와서 혹은 가정에서 이 시간을 지켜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죠. 저게 무덤인지 저게 귀신인지. 왜 보이지 않고 우리가 잘 올 수 있었을까요? 보이지 않는 게 오히려 좋은 것이죠. 예수의 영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예수의 영이 약하면 귀신이 보입니다. 오히려. 그래서 자꾸 끌려가는 것이죠. 내 예수의 영으로 우리가 충만해 있기 때문에, 때문에 그 무덤과 무덤 사이를 비집고서 이겨내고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서로 옆에 분들에게 말씀하시겠습니다. 참 잘 나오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덤과 무덤 사이에서 잘 나오신 거예요. 네. 무덤과 무덤 사이에서 잘 이겨내고 나오신 것이죠. 거라사인의 지방, 게다가 돼지를 치는 지역은 경건한 유대인이거나 혹은 율법의 내용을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절대, 절대로 찾지 않을 곳입니다. 이곳은. 근데 그런 곳을 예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찾아가지 않으셨다면 누구도 무덤 사이에서 나올 수 없는 그런 곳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길을 잘못 들어서 가신 곳이 아닙니다. 야, 여기가 아니다. 잘못 들어가신 곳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절 앞부분에 예수님께서 배에서 나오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를 타시고 일부러 특별한 마음을 잡으시고 특별한 마음을 먹으시고 이곳을 목적지로 해서 그렇게 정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러면 더럽고 추하고 악하고 죽음의 영으로 가득한 그곳에 우리 주님은 무슨 이유로 가셨을까요? 무슨 이유로?
사람입니다. 거기에 사람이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 그 무덤 사이에도 지극히 높은 곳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들어가야 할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무덤 사이에 사는 부정한 사람일지라도 개의치 않으시는 사랑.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눈이 먼 사랑입니다. 이건 맞고 저건 틀리고, 나는 옳고 저, 너는 틀리고, 이 길은 가고 저 길은 피하고, 이 사람은 좋고 저 사람은 영 아니고, 그래서 이 사랑은 하고 저 사랑은 말고 하는 그런 가림이 있는 눈뜬 사랑이 아니라 가림이 없는 눈먼 사랑입니다. 만일 우리 주님의 사랑이 사람을 가리는 사랑이었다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 가운데 누가 죄사함을 받고 좁은 문을 통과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동물을 죽여 희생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던 것처럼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우리의 허물을 보지 않으시고 가려주시는 눈먼 사랑, 그 사랑을 해주셨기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은 자녀의 신분으로 빛의 갑옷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왜 바다를 건너 그 불결한 무덤 사이의 땅으로 가셨는가? 갈릴리 호숫가의 마을 가버나움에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며 구원받아야 할 사람 베드로가 살고 있었던 것처럼 그 호숫가의 맞은편 무덤 사이 땅에도 귀신이 들려 고통당하며 구원받아야 될 똑같은 그런 사람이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유대인인 베드로나 이방인인 귀신 들린 자나 이 두 사람을 다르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둘 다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으로 보셨습니다. 하나님께 똑같이 사랑받아야 될 사람들이었고 구원받고 영생의 기쁨을 누려야 할 사람들로 보셨습니다. 때문에 그곳이 어디든 우리 주님이 가리지 않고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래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를 찾아오셨는데 성경은 그의 상태가 어떠했는지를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 쇠사슬에 묶어 메어놓았는데 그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습니다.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풀린 채로 밤낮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산이나 도, 산에 돌아다니면서 소리를 지르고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습니다.
귀신 들린 자는요, 강력한 힘을 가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몇 사람이 붙어도 당해내질 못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바울은 성령을 거스르고 대적하는 것들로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육체의 일은 강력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다 라고 했습니다. 육체의 일. 육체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거스리는 일, 즉 귀신 들린 자의 일을 말합니다. 좀 전에 이 갈라디아서 오 장에 있는 이러한 내용들 여러 가지 열거를 했는데 이러한 것들은 그 손과 발을 쇠사슬로 채울지라도 얼마나 강력한지 아무리 묶으려 해도 묶어지지가 않습니다. 잠시 괜찮았는가 싶으면 또 이제 좀 나아졌는가 싶으면 또다시 그 길로 가는 것이죠. 마귀가 조종하는 힘에 지배당해서 무덤 사이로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제어하지 못하고 말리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힘을 가졌는데도 그러나 불행합니다. 본인. 그렇게 힘을 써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본인은 괴로운 것이죠. 불행한 것이죠. 부를 가지고 명예를 가졌는데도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선한 힘이 아닌 악하고 파괴적인 힘이 그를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파괴적인 힘의 절정은 자기의 몸을 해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인간이 존엄하고 존귀할 까닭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인데, 그러나 마귀는 그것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을 깨트리려 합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돌, 이 귀신 들린 자가 자기 몸을 돌로 해하고 있었는데 이 돌은 영적으로 자기를 해치는 세상의 세상적인 도구들을 의미합니다. 돌 자체는 악한 것이 아닙니다. 그건 무생물입니다. 그러나 사탄이 돌을 떡덩이로 만들라고 예수님을 시험했듯이 돌은 언제나 나를 시험하고 나를 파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도구로 변질되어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꼭 총이나 대포 같은 살상 무기만 사람을 해치는 돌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물질이 돌이 될 수도 있고 권력이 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화려한 세상의 지식이나 가치관들이 도리어 내 영혼을 해치고 믿음을 파괴하는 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질을 잘못 사용하고 힘을 잘못 사용하면 그 돌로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자기를 망가뜨리고 가족들을 어렵게 하고 사회에 해를 끼치는 돌이 되는 것입니다. 자연과 모든 만물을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아름답게 만드셨는데 인간의 탐욕이라고 하는 돌이 하나님의 은혜와 솜씨가 깃든 곳을 망가뜨리는 것이죠.
귀신 들린 자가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질렀다라고 했습니다. 통제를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자유에서 통제가 안 되는 게 아니고 정반대로 자유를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유롭게 무덤 사이를 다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상은 자유를 빼앗기고 끌려다니는 모습입니다. 돌아다니지 않고 소리 지르지 않을 자유가 그에게는 없었습니다. 밤이면 잠을 자야 되는데 잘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낮에도 밤에도 무덤 사이를 돌아다닙니다. 악한 영이 밤낮 괴롭히면서 그를 가만히 있게 두질 않습니다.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악담하는 말들이 나옵니다. 다 같은 이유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말들은 얼마나 강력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입의 혀를 제어하는 쇠사슬이 끊어지고 안 해야지, 안 해야지 그랬는데 끊어집니다. 고랑이 깨뜨려집니다. 그래 제어할 힘이 없는 것이죠. 그래 이렇게 다른 힘에 의해 지배를 받는 것이 노예의 상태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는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은 곧 말씀이십니다. 그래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을 만나다 보면 나를 묶고 있던 거짓된 것들로부터 자유케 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에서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린다. 무슨 말입니까? 오늘 본문에 쇠사슬을 끊어버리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마귀가 조종하는 힘에 당해서 폭력적으로 제하지 못해서 끊어지는 그런 사슬이 아니라 진정한 회복의 의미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으로 자기를 묶어 통제하고 있는 그런 악한 영의 쇠사슬을 끊어내고 죄의 고랑을 깨뜨리라는 말씀입니다. 죄의 결박을 풀어주시고 벗게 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자유하게 살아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죄의 사슬과 결박을 끊어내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다 함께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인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죄의 사슬을 끊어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가 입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셔서, 즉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회복이 되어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으로 입게 해주십니다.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복음의 사슬에 매인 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 오해와 폭력의 사슬에 바울이 매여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 사슬을 끊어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예수님의 그 복음의 능력으로 자기를 얽어매고 있던 그 사슬을 끊어내고 이제는 복음의 매인 자가 되고 예수님께 매인 자가 된 것입니다. 사랑에 매이고 의에 매이고 감옥에서도 기도하고 찬송하면서 감사하는 것에 매이는 자가 되었습니다. 진리이신 주님이 주시는 자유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하면 오히려 매이게 되는 것이죠. 자유하지 못해도 매입니다. 그건 세상 것에 매이는 것이고, 자유하면 매이게 되는 것, 그건 하나님 나라에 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이 더 이상 바울을 통제할 수 없었고 오직 복음의 은혜가 그를 자유케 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해주었습니다. 본문 칠 절과 십이 절에서 이 귀신 들린 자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말한 후에 그 안에 있는 귀신들이 돼지에게로 들어가기를 주님께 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허락하셨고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몇 마리입니까? 이천 마리 되는 돼지에게로 들어가서 바다에 빠져 몰사합니다. 그리고 귀신 들렸던 자는 어떻게 됩니까? 자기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해져서 더 이상 돌아다니지 않고 앉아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옷을 입, 옷을 입고, 그러니까 옷을 입은 모습, 앉아 있는 모습, 그가 나음을 입고 회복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옷을 입고 앉아 있는 모습, 평범하죠. 다 지금 옷 입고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평범합니다. 평범하게 보이는 모습이지만 이 모습을 그가 되찾기까지 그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우리들도 이전에는 앉아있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막 일어나시고 싶은 분 계십니까?
불안하고 초조하고 참지 못하고 앉아있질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은혜로 나의 옛사람을 벗어 새 사람으로 입음으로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앉아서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드려야 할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는 것, 말씀을 들으면서 내 생각이 다른 곳으로 떠돌아다니지 않는 것. 떠돌아다니고 있으면 그 영을 다시 붙잡아 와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진리를 만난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신 것은요, 다른 이유 없습니다. 거기에 사람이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하보다도 귀한 한 영혼이 앉아있질 못하고 밤낮 고통당하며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앞장에 보면 주님께서 배를 타고 이 마을로 오실 때 거친 풍랑을 만나셨습니다. 그런데 그 거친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이적을 베푸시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돼지 이천 마리라는 이 큰 물질적인 손해를 보게 하시면서까지 그를 고쳐주신 것은 그가 천하보다도 귀한 한 영혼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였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천하보다도 귀한 사람이 살고 있었기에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간 것입니다. 그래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자 통제되지 않던 사람의 삶이 회복이 되어서 자유하게 되고, 그를 등지고 떠났던 마을 사람들, 그를 무덤가로 떠밀어냈던 사람들, 그들이 그에게 돌아오기 시작했고 더러운 냄새를 풍기던 그에게서 향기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이런 큰 일을 행하셨는지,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을 행하셨는지, 데가볼리, 데가는 열 개란 뜻이고 볼리는 폴리스 도시란 뜻입니다. 데가볼리, 인근 열 개 이방 지역들을 찾아다니면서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의 나음을 입고 전파하는 것이죠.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들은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변화하려고 하면 나를 억압하는 힘보다 더 큰 힘이 작용해야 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람은 귀신 들린 사람을 위해, 오늘 본문의 사람들은요, 귀신 들린 사람을 위해, 아니 자기들을 위해서 그를 쇠사슬로 묶고 고랑을 채우는 것밖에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게 아무런 도움이 되질 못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에게도 그리고 자신들에게도 그 묶어놓은 게 그렇게 큰 힘이 되질 못했습니다. 인간은 돕고 싶어도 해결하고 싶어도 힘이 없습니다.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면 해결이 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육체의 일이든 귀신이 장난치는 일이든 무덤 사이를 나와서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면 해결이 됩니다. 내 안에 일던 광풍이, 광풍이 잠잠하게 되고 또 쇠사슬에 묶여 망가져 있는 나의 그런 삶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자유와 평강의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이 많이 망가져 있습니다. 선하지 않은 것, 깨끗하지 않은 것들에 사로잡혀 살고 있습니다. 모두 쇠사슬에 매여 있습니다. 쇠사슬을 끊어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그러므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시도록 할 때, 그때 우리는 나의 결박이 풀리는 은혜로 살 수 있습니다. 내 노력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말씀을 펼쳐들고 읽을 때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내 안에 혹 귀신 들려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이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에 이 귀신 들린 이 연약한 자를 그가 사람이었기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이었기에 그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찾아오셨던 것처럼 나에게도, 나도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인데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담겨 있는데 나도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에 또한 나의 모든 삶에 충만히 일어나 주옵소서. 충만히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소중히 여기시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서 자유를 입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도 다른 사람들 찾아가 사랑하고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을 어두운 곳, 무덤 사이에서 끌어내어 자유케 하는 일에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예수께서 허락하신대 그 귀신 들렸던 자가 옷을 입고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